상속을 받았는데, 증여를 받았는데 신고는 어떻게 하지? 복잡한 세금 신고 어렵다고요? 지금 바로 홈택스에서 간편하게 신고하기. 홈택스 1분 간편 신고 주택증여편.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홈택스로 1분 만에 주택증여 신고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홈택스에 접속하여 로그인해주세요. 로그인 후 화면에서 세금 신고, 증여세 신고, 정기신고 순서대로 눌러주세요. 증여일자와 증여자의 납세자 구분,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수증자의 주민등록번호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 증여자와의 관계에서 조회를 눌러 수증자 기준으로 증여자와의 관계를 선택해주세요. 증여자가 부모 또는 배우자인 경우 관계가 자동 입력됩니다. 연락처를 입력하고 수증자 구분을 확인해주세요. 미성년자는 증여일 현재 만 19세 미만인 자를 말합니다. 비거주자는 거주자가 아닌 자로 증여재산 공제를 적용할 수 없습니다. 수증자가 증여자의 자녀가 아닌 직계비속인 경우 세대를 건너뛴 증여에 해당하며 선택 시 신고 화면에서 세대 생략 가산액이 자동 계산됩니다. 저장하기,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신고 내용 작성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증여재산 명세 증여재산가액 입력 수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증여재산의 구분에 증여재산 일반, 종류는 공동주택을 선택하신 후 등기자료 불러오기를 눌러주세요. 신고할 증여재산을 선택 후 선택 완료를 눌러주세요. 잠깐! 부동산 증여재산 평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증여재산가액은 증여일 현재 시가로 산정하며 당해 증여재산의 매매가격이나 감정가격이 없으면 유사한 재산의 매매사례가액을 시가로 보아 평가합니다. 유사재산의 매매사례가액은 증여일 전 6개월부터 증여일 후 3개월 이내의 기간 중 신고일 이내에 있어야 합니다. 공동주택의 경우 아래 단계를 따라가면 쉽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평가가액을 알고 있을 경우 평가 방법 및 평가가액을 직접 입력해주세요. 유사재산의 매매사례가액 조회 서비스를 이용할 경우 기준시가 및 유사 매매사례가액 조회 버튼을 눌러주세요. 유사 매매사례가액 주의사항 확인 후 닫기를 눌러주세요. 매매시가 1-1을 선택해주세요.
증여재산에 담보된 채무인수액이 있을 경우 채무액을 추가로 입력 후 입력하기를 누르고 증여재산 명세 목록을 확인해주세요. 입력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증여재산 가산액이 있는 경우 증여재산 가산액 입력, 수정 버튼을 눌러 10년 이내 증여 합산신고 대상 불러오기를 눌러주세요. 합산신고 대상은 10년 이내 동일인으로부터 받은 증여세 과세가액 합계가 1천만 원 이상일 경우입니다. 합산신고 대상을 선택하고 선택 완료를 눌러주세요. 신고분에 대한 결정 현황이 있는 경우 결정 현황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증여재산 가산액 명세를 확인 후 입력 완료를 눌러주세요. 다음으로 증여재산 공제는 증여자와의 관계에 따라 자동 계산 및 설정됩니다. 10년 내 동일 그룹으로부터 받은 공제 금액이 있을 경우 반드시 차감해주세요. 증여자가 직계 존속인 경우 증여재산 공제 5천만 원, 혼인출산 공제를 통산하여 1억 원 공제가 가능합니다. 증여자가 직계비속인 경우 5천만 원 공제가 가능합니다. 증여자가 배우자인 경우 6억 원 공제가 가능하며 그 밖에 친족인 경우 1천만 원 공제가 가능합니다. 증여재산 가산액이 있는 경우 기납부 세액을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신고세액 공제는 산출세액의 3%로 자동 계산됩니다. 신고 내용 확인 후 이대로 신고하기를 눌러주세요. 증여재산 공제에 관한 주의사항을 확인해주세요. 수정사항이 없을 경우 신고서를 저장해주세요. 납부할 세액 및 주의사항 확인 후 신고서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주택증여신고가 완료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